공부 정서가 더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서울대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인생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달라졌어요. 가장 전략적이고 효과적으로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방법을 담았다는 거예요. 아이가 관심 있는 것, 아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안녕하세요. 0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5세 고시, 7세 고시라는 말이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면서요, 많은 찬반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부모의 배경과 강압으로 시킨 이 공부가요, 절대 아이 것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베스트셀러 5살 공부정서의 저자이며 공립유치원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공립유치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박밝음이라고 합니다. 공부정서를 비롯해서 훈육이나 기질 등 다양한 주제로 부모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간하신 책이 5세 고시를 떠오르게 하는데요. 5살 아이들, 지금부터 공부하라는 뜻일까요, 선생님?
보통 우리가 공부를 생각하면 자리에 앉아서 책 같은 걸 펼치고 그리고 펜을 들고 글자를 적는 그런 모습들을 이미지로 떠올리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유아기의 아이들한테 공부는 그것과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공부에 대한 접근부터 다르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 책의 시작점이었어요. 유아기 아이들은 직접 경험하고 만져보고 궁금한 것을 해결해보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지원하고 좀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책 제목을 공부 정서라는 말로 담아보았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유아기에 좋은 학원, 좋은 선생님 이렇게 하면서 학습 능력을 막 채우려고 하시잖아요, 선생님.
네.
근데 선생님 책에서는요, 공부 정서가 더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공부 정서는 뭐고 그게 왜 중요하다는 거죠?
말씀하신 것처럼 조기 교육을 해서 정말 그게 학습의 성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제일 먼저 제가 그렇게 아이들을 가르쳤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서울대학교에 다니면서 공부에 있어서는 탑을 다 찍어봤다는 많은 친구들을 만났고 아주 상위권의 학생들을 가르쳐 본 경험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어떤 공부를 언제 했고 얼마나 했는지는 사람마다 다 달랐어요. 그런데 공통점으로 한 가지가 뭐였냐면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익힐 때 즐겁고 알고 싶어하고 궁금해하는 그 마음이 다 공통적으로 있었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부 정서라는 것이 뭔가를 새롭게 배우는 과정에서 어떤 기분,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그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깊이 느꼈고, 너무 어릴 때 공부를 많이 해서 실패만 맛보다가 결국 포기하게 되는 그 상태가 제일 최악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종 목적지가 입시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마라톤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너무 다 앞에서 전력 질주를 하다 보면 이런 정서들이 다칠 수 있다, 그 얘기신 거죠. 이 유치원 아이들도 이런 실패에 대해서 좌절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생각보다요, 유치원 시기 아이들은 매 순간 좌절을 경험해요.
예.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뭐 공부를 해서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것만 눈에 보이는 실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이들이 종이컵이나 블록을 막 높이 쌓다가 뭔가 바람이 샥 불어서 그게 갑자기 무너졌다.
그것도 아이들한테는 좌절의 경험이고요.
아.
또 내가 뭔가 친구한테 제안을 했는데 그 친구에게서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왔다든지 거절을 당한다든지 이런 것도 일상에서 계속되는 내적인 좌절과 실패의 경험이죠.
그럼 이때 부모님들이 이 실패의 좌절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해 주면 좋을까요?
사실 양육자 입장에서 아이가 뭔가 속상했던 일이나 잘 안 돼서 슬펐던 일을 이야기하면 굉장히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의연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매일 실패를 경험하고 매일 좌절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그럴 수 있어 라고 인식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선생님 책에서 특히나 이 5살에 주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5살이라는 나이는 발달 이론상에서는 영아기와 유아기로 구분이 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5살이 되면서 아이들의 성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나타나는 키워드가 바로 조절이에요. 예전에는 배고프면 울고 기분 좋으면 웃고 하는 단순한 상호작용이 이루어졌다면 이제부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욕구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을 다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들, 할 수 없는 부분들을 좀 받아들이고 참아내는 힘, 그걸 시작하는 연령이 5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조절의 힘이 결국은 학업 성취를 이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5살이 아주 아주 중요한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배움이나 공부에 대한 가장 첫 경험을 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측면에서 5살이라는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공부 정서가 잘 된 아이, 그렇지 않은 아이, 뭐 행동적이나 차이가 좀 있을까요?
그 공부 정서가 긍정적으로 형성된 아이들은요, 주도적이라는 거예요. 이 아이들은 자기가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 안에서 답을 찾으려고 해요.
음.
예를 들면 노란색과 파란색을 넣었는데 초록색을 기대했는데 초록색이 나오지 않았다.
음.
물감을 조금 더 넣어볼까? 아니면 물을 조금 더 섞어볼까? 이런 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시도를 자기가 직접 합니다. 그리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좀 즐기고 능숙하게 해나가는 경험을 할 수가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요. 또 교사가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도 자기 생각을 표현하고 그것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거리낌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공부 정서가 잘 형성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에서 했던 활동이 가정에서 공유가 굉장히 잘 이루어져요. 원에서 있었던 일을 엄마 아빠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집에서 경험했던 것을 유치원으로 다시 가져와서 자기 나름의 배움의 확장을 좀 일으키는 그런 모습들을 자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배움이나 학습, 공부에 대한 부정적인 정서가 형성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몰라요 라는 말이에요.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 예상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생각해서 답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주어진 답을 계속 듣고 거기에 맞춰서 학습을 하다 보니까 내가 모르겠으면 몰라요, 선생님이 대신해 주세요. 몰라요, 엄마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외부의 답을 계속 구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그럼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제 공부 정서를 긍정적으로 높이는 거는 부모가 올바르게 정서를 함양해주고 실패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결책을 찾아주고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가정에서 공부 정서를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이 공부 정서라고 말은 했지만 공부보다는요, 스스로 해결책을 찾는 것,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것에 있거든요. 만약에 가정에서 아이가 뭐 물컵을 들고 있다가 그걸 떨어뜨렸다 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또 쏟았어? 그러게 조심하라고 했잖아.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럴 줄 알았어, 뭐 이러시죠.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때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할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일어난 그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아이가 생각해 보도록 만드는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정에서 가지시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휴지를 가져와서 닦을 수도 있고요. 물이 너무 많아서 그게 닦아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의 방법들을 스스로 찾아보는 것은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방법들이고요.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공부 정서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질문이에요. 그런데 팩트를 확인하고자 하는 질문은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는 좀 어렵고요.
음.
아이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과정을 말로 좀 꺼내 볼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해주시면 아이의 어떤 사고력의 확장이라든지 좀 문제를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과정들까지도 좀 도움을 주실 수가 있는 질문들입니다.
자, 선생님, 유치원에서도 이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공부라는 걸 할 겁니다.
네.
근데요, 배우는 거에 대해서 흥미를 못 갖는 아이들이 있을 텐데, 이 부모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 전에 두 가지 방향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아이가 정말 배움에 대해서 흥미가 없는 것일까?
음,
아이한테 맞는 방식의 배움이 제공되지 않았던 건 아닐까? 이 두 가지 측면을 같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음, 음.
아이들은 배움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가 가지고 있는 방식의 욕구에 맞는 교육이 제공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어른들이 봤을 때는 얘가 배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라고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 책 읽기라면 책을 그냥 앉아서 앞에서부터 한 글자씩 읽어 나가는 방식이 아니고요. 제목의 글자 수가 더 많은 책을 집에서 찾아보기, 랜덤으로 펼쳤는데 사람 수가 더 많은 곳을 찾아보기 라든지, 그러니까 책이랑 친숙해지는 시간을 먼저 가지시는 걸 저는 좀 권해요.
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아이한테 조금 관심이 생길 수 있는 방법들을 궁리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이들은 늘 양육자랑 뭘 같이 하고 싶어해요. 부모님이 정말 아이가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책이 있으시면 소파 구석에 가셔가지고 몰래 이렇게 막 되게 재밌는 척하면서 보세요. 키득키득 소리도 내시고 아이가 어느 순간 옵니다.
아, 아.
이게 초등 이상만 가면 안 통할 수도 있는데 유치원은 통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다양하게 적용을 해보시면 아이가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다른 활동들로 확장을 해보실 수 있는 거죠.
자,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럼 5살 아이들에게 가장 적절한 학습 방법이나 환경이 뭐 따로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아이가 관심 있는 것, 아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학습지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아, 네.
그리고 막 자기가 뭔가를 배우고 싶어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한테 지금 노는 게 중요해, 그건 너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것도 사실 적절하지 않은 거죠. 무조건 놀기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공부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아이들이 지금 시기에 갖추어야 될 발달의 정도들을 골고루 갖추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책을 읽고 공부를 하면서 놓치게 되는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신체를 움직이고 자기 몸을 조절해보는 경험이라든지 친구들과 상호작용하고 의사소통하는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뒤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역들 중에서 어디 하나 구멍난 곳을 갖지 않는 것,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공부 정서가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부터 아마 열심히 이 정서를 키워주실 것 같은데요. 좀 피해야 될 행동이나 말이 좀 있을까요?
가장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요, 그것 조금 했다고 그래, 이런 식의 말이에요. 저도 이제 학부모 상담을 하다 보면 얘가 7살인데 이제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습지 한 장 조금 했다고 힘들다고 한다, 공부가 어렵다고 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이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지고 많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봤던 그 절대적인 양을 가지고서 아이의 노력을 별것 아닌 일처럼 여기시는 그런 말이나 행동들보다는 어쨌든 그 시간에 앉아서 책이라도 폈고 그런 애씀과 노력의 부분을 좀 인정하고 격려해 주시는 말들에 포인트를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선생님, 이제 책 얘기 좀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출간하신 그 5살 공부정서, 이게 다른 유아 교육서하고는 좀 뭐가 차별화되나요?
제가 유치원 현장에 있는 교사이면서 이제 한 교실 안에서 거의 20명 남짓한 아이들을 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계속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동시에 저 또한 유아기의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로서 느꼈던 점들이 같이 두 가지 관점이 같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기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 느끼는 어떤 불안이나 걱정 또는 고민되는 점들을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는 방법들로 좀 쉽게 설명을 해놨다는 점이 가장 차별화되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유아를 키우시는 이제 부모님들이 이 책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을 통해서 이거 하나만은 그래도 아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는요. 뭐 놀이, 그 다음에 발달, 유아기 특성 다 중요하지만 가장 전략적이고 효과적으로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방법을 담았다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아이의 인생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지를 몸소 겪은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제가 넉넉하지 않은 환경이었고 저의 성장 과정이 저희 부모님 또한 초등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한 그런 부모님이셨는데 제가 서울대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인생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달라졌어요. 우리나라 현실에서 대입에서 성공했다라는 경험이 그 이후에 자기의 삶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저는 저희 아이들도 공부를 되게 잘했으면 좋겠고 또 더 많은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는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책에서는 아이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진짜 효과적인 방법들을 최대한 제가 아는 모든 것을 통해서 담아낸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결과, 레벨 테스트의 성패 이것에 집착하기보다는요, 이 아이들에게 뭐가 필요한지 그걸 좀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그 유치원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이런 애들이 나중에 성공하네, 뭐 이런 게 좀 보이시나요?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데요.
네.
이제 학교에서 생활을 잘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학교 가서도 생활을 정말 잘하고 있다 하는 아이들은 자기 일을 스스로 하는 아이들이에요. 유치원에 딱 오면 자기 옷과 가방을 스스로 정리할 수 있고 놀이를 막 하다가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거나 멈춰야 했을 때 그걸 너무 계속 하고 싶지만 그 마음을 조절하고 정리를 할 수 있는 아이. 더 나아가서는 친구들과 조금 적절한 방법으로 의사소통하고 협상할 수 있는 아이. 이런 아이들은 학교에 가서 무조건 학교 생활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들이 사실 엉덩이 힘을 미리부터 키워야 된다, 학교 가서 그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엉덩이 힘이라는 것의 핵심은 진짜 앉아있는 그 힘보다는요, 욕구를 조절하는 힘이에요. 내가 원해도 하지 않을 수 있고 하기 싫어도 할 수 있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유치원에서 정리하기 싫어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유치원 가기 싫어도 갈 수 있는 아이가 학교에 가서 하기 싫은 공부 참는 것, 40분 견디는 것 못할까요? 그리고 그 유치원에서의 일상생활에서의 조절력과 학교에서의 학습의 조절력이 결국은 한 통로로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자녀 교육의 최종 목표는 자녀의 완전한 독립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부모님께서 많이 알려주시는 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공립 유치원 선생님으로 계시고 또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가지만 좀 알려주십시오.
굉장히 이제 많은 교육 정보들이 있잖아요. 들려오는 이야기들도 있고요. 불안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진짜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저 사람이 저렇게 이야기하는 건 뭐 때문일까? 혹시 뭔가를 팔려고 하는 건가? 아니면 자기의 불안을 좀 나와 나누고 싶은 건가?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나 그 정보 속에서 가진 목적들을 냉철한 시점에서 파악하고 그게 진짜 내 아이한테 지금 필요한 게 맞을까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부모가 중심을 잡고 나아가야지 아이들 역시 흔들리지 않고 양육자를 믿고 자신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선생님 말씀에 너무 동감을 하고 있고요. 교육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는 이 시대에서 아이한테 맞는 것들을 찾아서 하는 것들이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공립 유치원 선생님이며 5살 공부 정서의 저자 박밝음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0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